이제 오늘 강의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GeneMark로 예측한 유전자에 대해서 RPS BLAST를 run을 해서 COG 도메인들을 assign 했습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그 clustering을 해보겠습니다. COG 도메인별로 clustering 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G 도메인 데이터베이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모든 도메인들을 4633개의 도메인들을 26가지의 생물학적 기능 카테고리로 분류해 놓았다는 점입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NCBI COG FTP 사이트로 이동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좀 크게 크게 보겠습니다. 도메인 중에서 Translation, Ribosomal Structure and Biogenesis 이런 게 관계되는 도메인들을 묶어서 하나의 카테고리로 만들어 놓고 또 RNA Processing and Modification에 관한 거를 또 하나의 카테고리, 트랜스크립션에 관한 거 하나의 카테고리, Replication and Recombination and Repair 하나, Chromatin Structure and Dynamics, Cell Cycle Control, Cell Division, Chromosome Partitioning, 또 Nuclear Structure, Defense Mechanisms, Signal Transduction Mechanisms, Cell Wall Membrane Envelope Biogenesis, Cell Motility, Cytoskeleton, Extracellular Structure, Intracellular Trafficking, Secretion and Vesicular Transport, Post-translational Modification, Protein Turnover, Chaperones, Mobilome, Prophage, Transposons, Energy Production and Conversion, Carbohydrate Transport and Metabolism, Amino Acid Transport Metabolism, Nucleotide Transport and Metabolism, Coenzyme Transport and Metabolism, Lipid Transport and Metabolism, Inorganic Ion Transport and Metabolism, Secondary Metabolites Biosynthesis, Transport and Catabolism. 요렇게 24가지로 일단 그 각 biological 기능별로 이런 도메인을 가진 단백질들은 에너지 production이나 conversion에 관계한다. 또는 carbohydrate transport metabolism에 관계한다. 이런 식으로 분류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이 알려져 있지 않은 general한 function prediction only라든지 function unknown, function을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것들은 도메인이 있는 건 확실한데 이 도메인이 뭐 하는 건지 잘 모르는 그럴 때는 이제 function unknown 또는 이제 general function prediction only 이런 카테고리에 classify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이제 그리고 각각의 이제 말이 기니까 이걸 이제 영어 알파벳 코드 한 글자로 A부터, 순서가 지금 여러 가지 있지만 A부터 B, C, D 해가지고 Z까지 전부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럼 26가지의 그 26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각 COG별로 그러면 어떤 COG는 지금 봤던 그 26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하느냐, 그것은 이제 요 파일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은 FTP 사이트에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서 이걸 다운로드 해도 되고요. 아까 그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 해도 됩니다. 이것을 다운로드 해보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클릭을 해보면 네, 이렇게 해서 COG 001 그거는 H에 속하는 거예요. H function code H. 그 다음에 glutamate COG 001의 이름은 glutamate 1 semialdehyde aminotransferase domain인데 COG1은 이제 function 카테고리로는 H에 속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H가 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COG 001은 glutamate 1 semialdehyde aminotransferase라는 건데 이것은 H. H는 여기 보니까 coenzyme transport metabolism에 해당한다는 거죠. 또 N-acetyl gamma glutamyl phosphate reductase, 얘는 E예요. 이 카테고리가. 그러니까 그런 도메인들은 이 카테고리는 amino acid transport metabolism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모든 COG에 대해서 function code가 이렇게 하나씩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대부분은 이제 하나씩 되어 있는데 COG 111번은 H하고 R 이렇게 두 가지가 되어 있죠. 또 COG 115는 E하고 H가 되어 있습니다. E. E는 아까 뭐였죠? E는 Amino acid transport metabolism이고 H는 coenzyme transport metabolism이에요. 그러니까 E에 속하는 건 아미노산을 뭐 딴 데로 이동시키거나 아니면은 흡수하거나 뭐 그런 transport 또는 아미노산을 이제 분해하거나 또는 합성하거나 그런 pathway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고 H에 속하면 이제 아미노산이 아니라 단백질에 같이 단백질하고 이제 효소하고 같이 결합을 해서 효소의 기능을 도와주는 조효소죠. 보조 역할을 하는 coenzyme을 이제 만들거나 그 coenzyme을 다른 데로 이동시키는 데 관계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COG 115에 속하면은 Branched Chain Amino Acid Aminotransferase. 그러니까 아미노산을 이제 만드는 데 관여하는 거죠. 그리고 4 amino 4 deoxy chorismate 1 chorismate lyase인데 이제 이 chorismate가 deoxychorismate가 이제 coenzyme에 해당하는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BQ에 해당하는 것도 있고 EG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dual function을 하는 그런 도메인들도 있고 대부분은 이제 한 가지에 속하죠. 실제로 계산해 보면 4633개 중에서 대부분은 4,400개, 4,400개 정도는 이제 딱 한 가지 기능만 코드가 부여가 되어 있고 두 개 코드가 부여되어 있거나 세 개 또는 네 개의 코드가 부여된 COG들이 각각 253개, 17개, 한 개가 있습니다. 한 개는 이제 네 개까지, 네 가지 기능이 이제 다 부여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요런 것도, 요 개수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똑같이, 정말 저하고 똑같은 숫자가 나오는지. 이럴 때 이제 뭐 awk 같은 프로그램을 쓰면 좋겠습니다. 이걸 한번 숙제 삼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좌의 목적은 이제 우리가 RPS BLAST를 이용해서 GeneMark로 predict하는 단백질 유전자들에 대해서 이제 COG 도메인을 이제 부여했는데, 할당을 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그럼 각 COG가 이제 결국은 26가지 중에 어떤 기능 코드에 해당하는지가 이제 이 위에 파일 가지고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거꾸로 이번에는 각 이 functional code별로 몇 개의 BL21, DE3의 예측된 단백질들이 몇 개가 그거 해당하는지, 각 코드별로 몇 개의 단백질이 이제 해당하는지 그 분포를 구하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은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구글에서 여러분이 한번 COG category distribution 뭐 이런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검색을 복사해가지고 구글에 가서 검색을 해보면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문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특히 이제 이미지를 한번 가보면 이런 이제 뭐 pie chart 같은 게 있죠. 이걸 눌러보면 이거 이제 어떤 종을 그 아마 sequencing 박테리아를 하나 sequencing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종에 있는 단백질들을 지금같이 이제 COG로 매핑을 해서 또 그 COG들을 이제 그 기능 코드별로 26가지 기능으로 다시 분류를 한 거죠. 그랬더니 J가 뭐였더라? J가 J에 속하는 게 제일 많네요. J가 맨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닌가? 그죠? J는 translation 단백질 합성에 관계되는 그 다음에 아니면 ribosomal 구조 이런 거 관계되는 그 단백질들을 제일 많더라는 거죠. 두 번째로 많은 거는 이제 C가 되겠네요. C. C는 어딨나? Energy production and conversion. 역시 에너지가 이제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런 것이 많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E하고 G가 또 많이 필요하네요. E하고 G. E는 아미노산 transport. 아미노산을 이제 뭐 translation 하려면 아미노산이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G는 뭐였나요? G는 carbohydrate. 역시 carbohydrate, 아미노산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데 관계되는 효소가 되겠죠. 그런 거에 도움이 그런 기능을 하는 그런 도메인들이 많이 그런 도메인을 가진 protein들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각 기능의 카테고리별로 단백질들이 얼마나 많이 분포하고 있는지 이런 이제 pie chart를 그릴 수가 있는 거죠. 물론 pie chart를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뭐 그 카테고리 J부터 쭉 그냥 bar graph로 그릴 수도 있고 뭐 이건 뭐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뭐 이런 거는 이제 아예 똑같은 내용인데 이제 그 코드로 쓴 게 아니라 이제 그 기능 이름을 쭉쭉 썼죠. 이름을. 그리고 이제 뭐 색깔에 따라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다른 종을 서로 비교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이제 목표는 이런 지금 봤던 그런 이제 그래프를 그리고 그런 그것을 이제 다른 박테리아랑 비교해 본다든지 아니면 또 예를 들면 이제 대장균 중에서 뭐 우리 이제 BL21 DEC를 했으니까 표준견주인 K12랑 이제 비교해서 뭐 어떤 K12는 이러이러이런 카테고리의 유전자가 많은데 반면에 BL21 DE3는 뭐 다른 카테고리보다 많은지 아니면 뭐 카테고리가 전체 전반적으로 굉장히 비슷한지. 우리 K12하고 BL21 DE3가 이제 거의 이제 단백질이 이제 흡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차이 나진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이 정말 차이가 없는지 그걸 확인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